자, 백댄서의 정체. 오늘 아침 신통방통이 엄선한 첫 번째 화제의 뉴스, 첫 번째 키워드, 백댄서의 정체입니다. 광주 북구청장이 방송사가 주관하는 노래 경연 프로그램에 나갔는데 뒤에 이제 백댄서로 여성 공무원들을 동원했다는 사실이 알려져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북구청장인 문인 청장이 무대에 올라서 노래를 하는 모습인데 뒤쪽에 뭐 춤을 추고 있는 저 여성 백댄서들이 모두 북구청에서 근무하는 국장 혹은 과장급 공무원이었다는 겁니다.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안진용 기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녹화는 지난 6일, 즉 평일에 진행이 됐는데요. 구청장과 이제 구의원 주민들 약 1000여 명이 모였습니다. 구청장이 노래를 부를 때 뒤에서 저렇게 춤을 추고 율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보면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또 스카프를 머리에 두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모두가 현재 공무원들이라는 거죠.
네.
게다가 또 하나, 모두가 여성이었다는 겁니다. 이를 두고 민주노총 광주본부는 자발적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여성 간부 공무원들만 무대에 오른 것 자체가 성인지 감수성이 얼마나 부족한 것인지, 그리고 평일에 저렇게 공무원들을 동원하는 게 과연 온당한 일인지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인호 의원님, 그리고 또 다른 또 문제 지적이 있던데 지금 그래픽 나가고 있습니다만 국과장급 여성 공무원 8명이 백댄서로 동원됐는데 행사 일정을 출장 처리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출장까지 신청했다. 그럼 이제 출장비가 나올 테고 또 세금이 그런 식으로 쓰여졌다라는 그런 지적도 있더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래서 저게 뭐 출장이 볼 수 있겠습니까? <laughs> 저는 뭐 공적인 역할을 할 공무원으로서 역할이 전혀 아닌 것 같고요. 뭐 물론 뭐 자발적으로 했다라고 뭐 변명하는 듯 했지만 과연 자발적으로 했다고 믿을 과연 국민이나 시민들이 있겠나. 저 매우 부적절해 보이고 성인지 감수성이 저 정도로 되는 지금 그 공직사회가 있을 수 있겠나 싶기도 하고요.
네.
또 공직자 윤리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총체적인 문제가 드러났다라고 보고, 그래서 저 구청장이 저는 뭐 잘 모르는 분입니다만 <laughs> 글쎄 이번에 공천에도 상당히 위험해 보이지 않겠나 그래 봐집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북구청 사과드린다는 입장 나왔지만 논란이 뜨겁습니다.